안녕하세요. 2월 4일 말씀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. 저는 2월 3일 교역자 휴무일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시간들을 좀 쉬는 시간을 보내고 책을 읽는 시간들을 보냈습니다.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외출이 그렇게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집에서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잘 보내시고 계시는지요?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24장 28절부터 49절까지 말씀입니다. 본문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. 아브라함의 종이 이제 리브가를 만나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서 이제 리브가와 함께 그 집에 가게 되어지고 그 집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제 딸의 혼인을 허락해 줄 것에 대해서 요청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특별히 이 가운데 우리가 함께 보고자 하는 것은 첫 번째, 종을 환대하는 라반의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. 낯선 나그네를 환대했던 이 리브가처럼 라반도 이 아브라함의 종을 환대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 당시의 관습 중에 하나가 낯선 나그네를 환대하는 것이 바로 관습이었기 때문에 그게 맞아들이는 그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어쩌면은 낯선 이를 환대하는 이들은 혐오와 또한 배제를 허물고 오히려 평화의 모습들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되었습니다. 어쩌면 이것은요, 하나님 백성에게 주셨던 명령이었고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 가운데서도 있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었습니다. 우리가 환대하는 것들을 통해서 또한 우리가 환대해야 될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을 섬김을 통해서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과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존재할 목적들을 찾아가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공동체 안에서 특별히 우리가 맞아들여야 할 영혼들이 누구인지 또한 우리가 품어야 될 영혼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한 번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33절부터 49절까지 말씀 가운데 이제 이 아브라함 종이 이 라반의 환대를 받기도 전에 자기가 여기까지 왔던 자초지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사실 지금 라반의 승낙을 받기 위해서 어떤 일을 과장하거나 또한 자기의 말을 보탤 필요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모든 것이 어쩌면은 기적이었고 은총이었기 때문이죠. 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모습이었고, 특별히 만약 하나님께서 이 리브가를 이삭의 배필로 생각하셨다면은 분명히 승낙 받을 수 있다는 것을, 그것을 여겼기 때문에 어떠한 이야기도 보태지 않고 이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. 그렇게 된 것처럼 어쩌면은 이 모든 것 가운데 종이 자신의 어떤 능력과 어떤 언변을 통해서 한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나타내었던 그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쩌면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어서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상황도 그렇지 않을까요? 우리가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, 또 우리가 깨달았던 하나님 나라, 그에 대한 초청으로서 그들에게 갈 때 어떤 언변이 아니라 또한 어떤 우리의 과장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셨던 일들을 말할 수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특별히 전도의 부분도 그런 것 같습니다. 누군가를 데려오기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해야 되고 또 많은 수고들이 있어야 됩니다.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? 바로 내가 만난 하나님, 내가 보았던 그 은혜, 내가 누렸던 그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진솔하게 얘기해 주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 어떠하십니까? 누군가를 데리고 오기 위해서 어쩌면 때때로 우리가 과장된 것을 가지고 있지는 않는지요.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는요. 어쩌면은 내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는데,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데 그것을 전한다는 자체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증인의 삶이 무엇입니까? 증인은 무엇인가 과장되거나 무엇인가 더 늘린 것이 아니라 증인은 있는 그대로를 보고 느낀 것들을, 본 것들을 바로 전한 것이 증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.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것 사실은요. 아브라함의 종은 자신의 사명을 미루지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사실 긴 여정을 인해서 어쩌면은 많이 힘들었을 것이고, 또한 라반의 환대가 어쩌면 반가웠을 것이고, 충분히 쉬고 난 후에라도 자초지종을 이야기한데도 늦지 않았을 텐데 그는 지체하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의 사명이 바로 무엇입니까? 바로 이 이삭의 아내를 정해서 오는 것이었는데 그 일을 위해서 어떠한 것도 다른 것들도 다 물리치고 그 일에 전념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.
우리에게 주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요, 그렇게 복잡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우리를 통해서 다른 믿지 않는 영혼들이 주 앞에 나오게 하는 것들, 또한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행복해지게 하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분명하신 주님의 뜻을 바로 나타낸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아닐까요? 때때로 우리 가운데 많은 것들이 우리의 사명을 흐트러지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고, 또한 교회가 이 땅에서 해야 할, 또한 이 땅에서 존재해야 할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 때 그것을 하는 것이 바로 사명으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있는 교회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우리가 주일날 또한 많은 사역들을 할 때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많은 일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지 않습니까? 사명대로 사십시오. 주님께서 여러분의 부르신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것이 바로 사명이고, 그 사명대로 하나하나 행하는 것입니다. 너무 많은 일들 가운데 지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부르신 그 목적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